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월간 주변인의 길 이천 년 사월호가 되겠습니다. 그 당시 원광대학교 송천은 총장님이 기고하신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십삼 년 전 글이라 시대 환경에 뒤떨어진 내용이 있을 수 있어 논평과 교훈이 되는 예화를 곁들이면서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좌절과 실패를 딛고 성공적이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글 제목은 상호 의존성과 보충성입니다. 다양성을 부인하고 획일성만 지향한다면 교육이나 가정이나 사회나 국가 경영이나 국제관계 모두가 성공할 수 없다. 여러분, 틀린 이야기는 아니죠. 어떤 획일적인 사고만 가지고 살아간다면 사회를 형성할 수가 없습니다. 다양한 사회를 이루어야 된다고 봅니다. 교육에 있어서도 하나의 기준만으로 모든 것을 평가하면 다양한 특성을 가진 피교육자를 잘 살려나가기 어렵기 때문에 다양한 시간과 공간, 다양한 환경, 다양한 방법, 다양한 특기를 조화시키는 열린 교육을 하자는 취지가 근래 한국 교육개혁의 방향 중에 중요한 내용으로 자리 잡고 있다. 특정 고등학교, 특정 대학교, 특정한 방법만이 유일하게 선하면 절대적인 것은 아니라는 것이다. 문제는 생활을 선도하는 교육을 효율적으로 하자는 것이기 때문에 그 방법은 일정한 양식에만 얽매일 필요가 없다는 것이 그 골자다. 근래에는 사이버 대학의 가능성이 시간 공간을, 시공간을 초월한 혁명적인 교육의 가능성을 예고하고 있다. 종교도 오늘날과 같은 디지털 시대에 다른 종교의 다양성과 특성을 인정하지 않고 지나치게 배타적이고 편협하게 진행될 때는 여러 가지 사회 문제를 유발시킨다. 그런 경우에는 문화 배경이 다른 종교들이 인류의 공동선이라는 지상 목표를 상실하고 평화와 지상 낙원의 실현의 지체 현상으로 남아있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
인류 사회는 상호 의존적이고 상호 보충적이라는 관점이 기저를 이룰 때 비로소 다양성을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일치와 조화에 이룰 수 있다. 그렇다고 하여 존재하는 모든 것이 그대로 다 의미만 있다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용하는 지혜를 터득한다면 우리는 다양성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고 발전적으로 만들어 갈 수 있다. 다양성을 배움의 근거로 삼는다면 우리의 시야는 그만큼 넓어질 것이다. 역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요, 다양한 경험과 다양한 지식과 지혜를 습득한다면 아무래도 미래를 내다보는 그런 통찰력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인간의 교육도 하나의 기준만으로 볼 것이 아니라 다양한 각도에서 사물을 살려나가면서 보자는 것이다. 한 가정을 보더라도 가장의 생각 하나에 모든 가정이 움직인다면 민주적이라 보기 어려우므로 어머니나 아이들의 생각이 들어갈 틈도 주어야 한다. 틀린 이야기는 아니죠. 일치와 조화는 일방적 획일적인 것이어서 안 되고 다른 것들의 다양한 색깔을 인정하여야 한다. 바로 다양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는 오케스트라의 음악이 제각기 다른 음색을 갖추고 일치와 조합을 이루어야 더 아름다운 화음을 형성하는 것과 같다. 이 오케스트라가 얼마나 그, 그 하모니가 이루어질 때 정말 아름다운 그 음악을 우리는 감상할 수 있겠죠. 개성과 색깔은 분명히 다르면서 적절한 만큼 화합을 이룬 일이야말로 매우 중요하다. 일반적으로 다양하고 이질적인 것은 반드시 충돌하고 갈등해야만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바르지 않다. 물론 필요한 만큼의 충돌과 갈등은 일치와 조화를 이루는데 방해롭지 않다. 문제는 그것이 극복되지 않고 한없는 앙금으로 남아있는 경우이다.
교육에서의 다양성에 대한 수용과 활용은 개개의 개성과 가치를 유지시키는 데 중요하고, 가정에서의 다양성에 대한 수용과 활용도 열린 분위기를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 가정에 있어서 세대 차이도 문제다. 부모 세대는 자녀 세대의 신사고에 관심을 가져야 하고, 자녀 세대는 부모 세대의 경험과 많은 경험과 지혜에 대해 배워야 현명하게 된다. 당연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우리나라의 어른들은 자녀들을 낳아서 양육시키고 교육시켜서 자녀들을 얼마나 훌륭하게 만들었습니까? 그러니 이 땅의 어른들은 존경받아야 할 것입니다. 한 나라의 문화 국민의 형성도 전통적인 문화에 대한 이해와 새로운 문화에 대한 폭넓은 이해에서 건실해지는 것이 아니겠는가. 과거 학생운동의 경우에도 사고의 다양성의 상실은 사회의 발전을 크게 저해하기도 한 부분이 있었다는 사실을 잘 인식하여 보충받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필요하다. 일치와 조화에 대한 의식은 국력을 키워나가는데도 절대로 필요하다. 획일화는 국력 신장의 면에서도 효율적이지 못하다. 종래 획일주의적 사회주의의 실패도 그러한 데에서 왔다고 볼 수 있다. 다양성은 세계성과도 통한다. 세계화라는 말 속에 다양성에 대한 수용이 그 중요 내용으로 자리 잡지 않을 수 없다. 국제적 다양성에 대한 수용 없이 이십일 세기 한국의 세계화는 어려운 것이 아니겠는가. 국제관계는 다른 인종, 다른 문화의 수용과 이해 속에서 이루어지는 관계이므로 다양성에 대한 가치 존중이 특별히 요구된다. 정치적, 경제적, 군사적 구체화를 통하여 우리는 국력을 튼튼하게 만들 수 있다.
근래 같은 경제공황 속에서는 다국적 기업 또는 한국 내의 외국 기업이 갖는 매력이 커지면서 경제 안정에 도움이 된다. 이렇듯 우리는 상호 유대 속에서 발전함으로 우리의 전통에 대한 발전조차도 다른 것에 대한 넓은 수용과 배움의 시각을 갖추어야 참다운 경쟁력을 갖게 된다. 상호 의존성과 상호 보충성의 인식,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세계적으로 신장해 나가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갖추어야 할 자세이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획일화된 사고를 갖지 않고 다양한 경험과 사고를 통해서 다양성을 추구하면서 삶의 지혜를 터득한다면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의로운 사람의 길에는 생명이 있지만 미련한 사람의 길은 죽음으로 이끕니다. 지혜로운 아들, 딸들은 아버지의 가르침을 듣지만 거만한 사람은 꾸지람을 듣지 않습니다. 송천은 총장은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칠 대와 팔 대 총장을 역임하셨으며 서훈 및 포상으로는 천구백팔십팔 년 국민훈장 석류장과 이천삼 년 청조 근조 훈장을 받았습니다. 특히 송 총장님은 청소년들에 대한 각별한 사랑과 애정이 아주 깊으신 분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존경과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잠언입니다. 미련한 사람은 화를 있는 대로 다 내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화가 나도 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감사하며 웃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